사냥꾼 할 거야. 한 번 더 할 거야.
렉살, 그 상대는 작은 새끼용.
이거 하고 다키스톤 하러 갑시다.
사냥을 시작하지.
요거까지 하고
맘마 시간이야?
양꾼까지 딱 하고 갑시다. 새끼용을 했는데 렉사를 잡을 수 있냐고? 잡았잖아요. 왜? 새끼용을 픽할 때 렉사를 잡으면 안 돼요? 왜지? 왜 안 되지? 왜 안 된대? 설마 렉사를 잡고 새끼용한테 진 사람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설마 그런 사람이 어딨어요? 하스스톤 아무리 아무리 초보라도 그런 사람이 어딨어요?
나는 혼자 사냥하지.
렉사를 했다고 새끼용한테 지는 사람이 어딨어?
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고.
야, 이렇게 폭발의 덫이 있는데 어떻게. 에이, 거짓말하지 마세요 진짜. 이거 어떻게 해도 킬각이 나오는데 이거 어떻게, 이걸 못 깨는 사람이 어딨어?
나는 혼자 사냥하지.
<laughs> 그래? 아니야. <laughs> 아니야. 그렇지. 말 조심해야지. <laughs> 그런 맛이 성모. <coughs> 갑자기 왜 이렇게 춥지? 누가 지켜보는 것 같아. 왜 이렇게 춥지? 씨. <laughs> 이거 죽은 자 토템 하겠습니다. 너무 춥다. 갑자기 왜 이렇게 한기가 도냐? 오, 큰 야수들. 좋은 생각이 났다. 큰 야수를 하고 이따가 소환의 호를 뽑는 거야. 이따가. 이겼지롱.
네, 못 들은 걸로 하세요. <laughs> 와! 와, 야생의 번! 와! 아, 두 번 발동이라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 잡고 싶다. 마음이 시키는 렉사르. 거대한 모래벌레가 두 개나 있죠. 된다. 레오크를 뽑으면 이긴다. 는 개들을 풀어라는데 그래도 이긴다. 아무튼 이김. 아, 딱뱀. 딱허. 편안. 재배맨을 뽑아서, 아, 재배맨 야수 아니구나. 그래서 툰드라로 친다. 아무튼 친다. <laughs> 아, 재배맨 야수가 아니구나. 우후! 와, 경험치 대박. 경험치 대박 많이 줘. <laughs> 소환의 홀 나왔다. <laughs> 아니면 심판관의 반지도 괜찮아. 이거 1코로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1코로 심판관의 반지도 변신해도 1로 적용이 되거든요. 심판관의 반지로 해갖고 이거 렉사르 누더기 1코로 만들어갖고 9코짜리 막 한 번에 나갈 수 있어. 한 턴에. 아니면 소환의 홀도 엄청 좋고요. 소홀? 그러니까 확실히 소홀이 낫지 이거보단. 아, 소홀 미만 잡. 좋아 좋아. 가자. 소환의 홀. 야, 이거 깨라는 것 같은데? <laughs> 오, 야, 이거 소환의 홀 잡자마자 이거 박사분 켈투자드 이샤라즈 뭔가요? 이거 뭡니까 이거? 이거 잡으라는 거지? 어? 아니 폭발하는 팽창박쥐고 뭐시기고 이거 팽창박쥐 이거 렉사르에서 뽑아서 쓰면 돼요. 이거 뭐 죽음의 누더기 골렘 이거 필요도 없어. 이게 <laughs> 야수 뽑는 게 더 이득이야. 가자 전설! 아, 스니드 귀엽죠? 우리 스니드 정말 귀엽죠? 응, <laughs> 응, 응, 개구진 거. <laughs> 스니드에서 뭐 나오는지 한번 보자. 얍. 오, 와, 정말 좋은 게 나오는데? 일단 필드 싹 쓸어주고, 따코.
영원한 사냥을
영원한 사냥을 시작하지.
가자! 땡! <laughs> 미쳤다. 미쳤어. 야, 마지막까지 와버렸어. <laughs> 잠깐만 하려고 그랬는데. 아, 통구이 마법. <laughs> 아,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 오늘. <laughs> 야, 통구이 할까? 아, 근데 이게 중매라서 제가 죽음의 토템 있어가지고 폭탄 로봇이 무조건 이득이거든요. 근데 빅붐이 좋긴 한데, 아, 통구이도 왠지 끌리는걸. 스트리머인데 이거 해야지. 아니면 스트리머여도 이거 해도 좋죠. <laughs> 아, 어떡하지? 야, 투표 가자. 1번, 3번, 1번, 3번 중에서만 고릅시다. 3표다. 오케이. 3번 5표다. 3번
코볼트는 통구이 마법봉이 진짜 실력 알 수 있는 카드라고 생각한다.
<laughs> 진짜 실력 알 수 있는 카드라고 생각한다.
<laughs>
근데 통구이가 통구이가 나오기 전에 이기면은, 아니면 10코스트 되기 전에 이기면은 그거는 그냥 이기는 겁니다. 굳이 안 기다립니다. 이거는 <laughs> 전설이지 무조건. <laughs> 가자. 아, 솔이 나왔군요.
그 큰 머리에 눈알들이 엄청 달렸다.
솔 퀘스트 깬 걸 훔쳤다고요? 아, 나도 그럴 수 있었는데 서순 실수해가지고 못 훔친 적이 있어. 깨지기 전에 막 도둑질 써버려가지고.
진실은 분명 여기 있을 거야.
아이고, <laughs> 임프를 버리네. 여기서 화염은 전체 2뎀. 그래도 이게 나간다.
차례도 될까?
식사를 준비하자. 아이, 그거 실력으로 버려서 내야지. 그렇게 내니?
피로.
피로. 이거는 장군 걸고
나는 혼자 사냥하지.
그건 내 거라고.
2대 드로우. 좋아요.
누가 감히
누가 감히. 오케이, 대격변 타서 다행이다. 대격변으로 한 번에 깨면 내가 더 갑분싸 돼. 차라리 이게 나. 이거는
나는 혼자 사냥하지.
찍고 치사 추적. 와, 미친. 박사붐 2장에 켈투자도 1장. 이거는 켈투죠, 솔직히. 인정? 인정. 이거는 켈투지.
Job's done.
매귀. 마나수정 파괴? 야, 이제 5코 준비 다 됐는데, 씨.
화염.
준비 다 됐는데. 씨. 아예 여기다 분해의 마법봉을 날린다. 아니다. 밀린 표범. 이걸 은신을 쏴. 차라리 화염을 쓰게 해. 그렇지. 화염을 쓰게 해서 코스트를 낭비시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만 써! 아니, 씨.
이놈을
아니, 5코스트를 못 가게 하는 게 어딨어!
내 전부 널 향하고 있지.
아니, 이건 아니잖아요.
허리.
서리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니, 5코스트를 몇 번째 지금 나는 4코스만 자식아! 어? 너 가만히 안 둘 거야. 내가 통구이 마법봉 뽑는다. 오이씨. 이 자식이 말이야. 오씨. 짜증나게 하네, 자꾸. 방풀하고 있다고? 아니, 이거 너무 심하잖아요. 계속. 아, 이거 분해 마법봉 쓰고 싶은데 너무 아픈데. 아씨, 한 번 더 참는다, 내가. 아, 너무 아픈데.
치명.
그만해. 뭐 치명이야. 치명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샤라즈 가자. 아, 한 세월 걸렸네, 이거. 뽑는데 한 세월 걸렸네. 아케! 빈결 같은. 아, 이런 빈결 같은 걸. 아니, 누가 가미를 왜 내, 지금. 어? 잠깐만. 야, 이거 기회다. 야, 이거 기회다. 이거 지금 얘 잘 하면은 버리게 할 수 있어. 이거 렉자루로 치고 해서 죽여서 버리게 한다? 일리 있어? 있다. 일리 있다.
영원한 사냥을 시작하자.
스트리머라면 라카리 제물! 요거다. 야, 잘 봐. 잘 봐. 데빌사우루스 눈 똑바로 뜨고 잘 봐. 요거야. 이거야! 이거! 아! <laughs> 이거야! <laughs> 이거지! 이게 게임이지! <laughs> <laughs> 이게 게임이지.
정말
아, 진짜 뭘 좀 안 해, 니가. <laughs> 야. <laughs>
화염.
아, 이게 게임이지. 아, 이제 편안하게 플레이하면 되겠구만. <laughs> 아, 좋아. <laughs> 아우, 편하네. 도발 세우자, 도발. 아, 명치 턱턱탁. <laughs> 아! 오. 띠용? 들어가. <laughs> 들어가. 들어가고. <laughs> 들어가고. 아. <laughs> 아이고, 빙결. 아유, 귀엽네. 아유, 우리 썰 너무 귀엽죠? 아, 마귀도 꺼냈죠요. 그랬죠요. <laughs> 아유, 그랬죠? <laughs> 마귀도 꺼내고 그랬죠? 아유, 귀엽네. <laughs> 돌려, 돌려. 뭐 하지? 뭘 해야 잘했다는 소리 들을까? 아이고, 너무 값싸게 만들었는데? <laughs> 너무 값싸게 만들었는데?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변신하자. 한 번 더 해피엔딩.
영원한 사냥을 시작하자.
<laughs> 렉사르는 3개다. 3번 변신한다. 아, 화염의 광선 바이. <laughs> 아, 또 마귀. 우리 마귀 너무 귀엽죠? <laughs> 마귀야, 너가 그걸 쓰는 일은 절대 없을 거야. 결투자두님이 <laughs> 어둠의 문지기와 하수인. 개꿀? <laughs> 개꿀! <laughs> 아이고, 아이고, 뭐 지역 사냥개도 나오고 뭐 다 나오네 그냥. 뭐 다 나와. 화염 광선 주세요. <laughs> 아!
에이, 이거는 솔직히 아니다. 이거 여기서 쓰는 거 아니지, 솔직히. 에이, 여러분 솔직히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지. 다 이겼는데. <laughs> 지금 다 버리고 저기 뭐야, 어? 황천문 버리고 난리 났는데 지금 유튜브 가야 되는데 이거 여기서 만약에 어? 이거를 쓰고 진다? 이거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영능하고 과부거미하고 멧돼지하고 다시 영능 영래경 한 번은 보여줘야지. 아, 15방어도 미쳤다. <laughs> 15방어도 아무거나 뽑아. <laughs> 별로 중요한 게 아니니까.
레터의 일격.
이거는 진짜 해야 된다고? 이거 해야 된다고?
화염.
통구이 마법봉? <laughs> 아, 이거 하라고? 아, <laughs> 그러면 공평하게 하자. 공평하게, 솔직히 공평하게. 내가 지금 33이고 얘가 33이잖아. 그죠? 그럼 저는 솔직히 여기서 하수인 다 안 죽이고 이 상태로 가도 나는 공평하다고 생각해. <laughs> 나는 공평하다고 생각해. 체력 20 만들고 하자고? 나는 내가 되게 잘했다고 생각해, 이번 판까지. 굉장히 힘들게 올라왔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자. 최대한 내가 양보하는 건 어디까지다?
레터의 일격.
20까지. 이거 인정? 이거 인정? 인정? 20까지 하고 이걸 친다 만다가 문제인데, 그거 인정. 오케이, 다들 인정했고. 그러면 잡고 통구이 가자! 통구이! 통구이! 한 번 더! 통구이 한 번 더! 통구이! 통구이! 아! 아! 우승! 아, 나 너무 웃겨갖고 배가 아파. 아, 야, 이걸 깼어. <laughs> 야, 그것도 1트 만에 깼어. <laughs> 1트. <laughs> 아이고, 미치겠다.